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은 이게인데요. 이건 제가 만든 콩코드인데 장식품이에요. 그리고 이쪽에 먼저 이걸 사는, 그리고 또 앞에 보면은 제가 좀 멋지게 이렇게 해놨습니다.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제가 좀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고요. 이쪽이 두 개가 있는데 이쪽이 하나만 빠지면 이게 그냥 엎어져 가지고 이제 이게 폭발하는 건데요. 이쪽이 이걸 당겨주고 있으면 이건 이제 잘 있는 건데요. 만약에 이게 없다면은 이건 아예 이렇게 되겠죠. 제가 고쳤는데요. 그게 고칠 때 한 세월이 걸렸어요. 어제 만들었는데 부서져가지고 한 세월이 걸렸어요. <coughs> 그리고요, 이 꼬리 날개는 조금만 디테일하게 만들었고요. 제가 좀 좋게 디테일하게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 날개가 조금만 짧죠? 이거 너무 짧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근데 제가 재료가 이것밖에 없어가지고. 그리고 여기는 이쪽이 튀어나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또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은 튀어나와 있지 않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렇게 이게 구부러져 있고 이쪽하고 이쪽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튀어나온 게 필요 없어요. 그럼 어떠셨나요, 여러분? 이거 구독을 아주 눌러주면은 제가 더 재밌는 영상을 찍어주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
안녕!